안녕 무주택자 동산이 형이야. 앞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해 부동산 정보를 열심히 알아볼 거야.
빨리 우리 집 갖고 싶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구독, 좋아요.
해줄 거지?
판교, 분당을 발판 삼아 강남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나름 입지적인 조건을 가진 곳이 분양을 하게 되지.
오, 핫한 지역 이름만 나오네. 어딘데 궁금해.
바로 두산위브 광주 센트럴파크야. 일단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제일 먼저 눈이 가는 부분이 확정 분양가일 텐데 과연 어떻게 분양가가 나왔는지 살펴보자.
우리를 실망시키지 말아다오.
분양가는 59제곱 3억 4천선에서 3억 8천, 84A 4억 9천선에서 5억 3천, 84B 4억 7천선에서 5억 1천만원 선으로 나왔어.
이거 뭔가 나이스하지 않고 뭔가 털떠름하구먼.
그냥 경기도 광주라고만 생각만 한다면 분양가가 거부감이 느껴질 순 있을 거라 생각해. 하지만 이곳은 광주에만 주저앉아 있을 곳이 아니라고 봐.
왜, 이유가 뭔데?
앞전에 말했듯이 판교 접근성이 자차를 이용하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고 강남동선도 나오는 곳이기 때문이야. 이런 백그라운드를 깔고 보면 6억 이하의 판교, 분당 접근성이 있는 아파트라 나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게 되지. 같은 경기도 광주라 해도 은둔형 입지는 아니야. 광주시청이 자리 잡고 있는 경기도 광주 도심과도 가깝지. 주변은 탄벌 12지구도 개발이 현재 진행형이란 사실.
그래도 지금은 너무 썰렁한 느낌이 강한데?
하지만 점차적인 인프라 조성이 꽉 들어차게 된다면 향후 생활 인프라는 그렇게 아쉽진 않을 거라 생각해. 작년에 분양한 광주행정 아이파크가 84제곱이 5억 3천 정도 수준이었으니 그렇게 분양가가 사악해 보이진 않아. 근데 여전히 아쉬운 점은 4억대를 넘어서 5억대로 가고 있는 경기도 광주 아파트값이 얄미울 따름이네.
얄미얄미 얄라쇼. 이제 분양가 말고 좀 더 자세한 분양 내용을 알려줘봐.
알겠어 잼민아. 분양대금 스케줄을 보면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 순으로 진행되게 되지. 계약금이 20%라는 점이 조금 아쉬워 보이네.
중도금대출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요즘은 대출이 빡빡해서 실수요자들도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분위기지. 다행히 여기는 중도금을 원만한 선에서 알선공지 예정이라고 명시하고 있어. 계약금을 해결하면 중도금은 대출을 통해서 2024년 12월까지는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이렇게 대출이 지렛대 역할을 해준다면 내 집장만의 무게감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어.
형의 몸무게는 날이 갈수록 무거워지는 건 왜 때문인가요?
시끄러워 잼민아. 두산위브 광주 센트럴파크 공급 규모는 지하 3층에서 29층 총 6개 동으로 693세대 중에 일반 분양은 653세대이지. 미들급 단지를 넘어서고 있네. 특별 공급은 339세대, 일반 공급 314세대야.
오, 거의 1대1 비율이구만.
항상 얘기하지만 반드시 특별 공급, 일반 공급 두 번의 기회를 놓치지 말도록 하자. 1인 가구도 생애 최초에서 60제곱 이하 추첨제로 도전할 수 있어 보이네. 평형 스타일은 아주 심플한 편이지. 59제곱 271세대, 84제곱은 양분되어 있어. 84에 258세대, 84B 124세대이지. 그리고 84제곱 물량이 더 많아서 선호도가 높은 쪽으로 지원할 수 있는 범위가 넓은 것 같아 보여.
국평 84, 우리는 84로 고합시다.
단지 배치도는 남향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보면 대체로 V자형으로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동간거리는 항상 센터보다는 측면이 유리할 수 있지.
이유가 뭘까? 잼민아.
독립적인 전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지. 뭐야, 나무시에? 이걸 질문이라고?
평형 스타일별 층수는 골고루 분배되어 있네. 101동, 102동, 103동, 105동에 곳곳에 빈 곳들이 보이지. 게다가 로의 층수로 보이네. 조합원이 우선 선정한 물건인 것 같네. 커뮤니티 시설은 휘트니스, 골프장, 독서실 등 대체로 요즘 트렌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 보이네. 평면도는 59제곱 4bay 판상형 구조로 주방 거실 맞통풍이고 드레스룸이 보이네. 84A 4bay 판상형 구조 맞통풍, 드레스룸 있고 양쪽 공간을 사용 가능하겠어. 방도 4개네. 84B 4bay 구조이고 방이 84A에 비해서 하나 적은 걸 알 수 있지. 평면은 대체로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 교통환경을 보면 단지에서 제일 가까운 전철역이 경강선 경기광주역이야. 거리는 대략 2.5km 정도 떨어져 있고 판교까지 3정거장, 강남까지 7정거장 거리지. 일단 역세권은 아니지만 접근성은 좋다고 볼 수 있어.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죠?
당연하지 잼민아. 교통호재도 있어. 수서, 광주 복선 전철 2027년 개통 예정이고 세종포천고속도로도 2023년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서 이후 교통환경은 더욱 업그레이드 될 전망이지. 단지와 가까운 경충대로를 이용하면 수도권 전역으로 진입해 들어가기 용이한 편이지. 주변 학교로는 벌원초, 탄벌중학교가 자리 잡고 있네.
안물TV, 안궁TV, 뇌절TV.
정신 차려라 잼민아. 일단 경기도 광주 도심과 인접해 있어서 이곳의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 청약 자격은 만 19세 이상 서울 경기 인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와 또는 1주택자도 가능하고 청약 통장 2년 이상 과거 5년 이내 당첨 사실 없어야 해. 순위 경쟁 발생 시 해당 지역 우선 공급이 되지.
전용 85제곱 이하는 추첨제가 25% 비율이 있네.
맞아. 이런 안전망도 있지. 가점에서 낙첨된 분들은 자동으로 전환이 된다는 사실. 규제사항은 전매제한 소유권 등기 이전 시점까지고 재당첨 제한 7년, 실거주 의무는 없어. 분양 일정은 특별공급 2월 14일, 1순위 2월 15일, 당첨자 발표는 2월 23일로 진행되네. 일단 판교, 분당 그리고 강남 접근성이 좋은 편이야. 지하철역이 도보권은 아니지만 나름 전철 노선은 핵심 지역을 관통하고 있지. 분양가는 얼마나 접근성을 보느냐에 따라서 체감 부분은 분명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 잘 고민해보고 여러분의 모든 도전이 성공하길 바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요.